네, 안녕하세요. 네, 향굿한 더덕농장 배상범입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 감사합니다.
향굿한 더덕농장은 어떤 가게인가요?
저희 농장은 예, 더덕을 전문으로 하고 있고요. 예, 그 중에서도 우리가 친환경 예, 유기농으로 농사를 짓고 있는 그런 농가인데요. 아, 저희가 돌아가면서 계절별로 또 여름에는 여러분에게 이제 옥수수를 공급해드리고 겨울에는 시래기를 공급해드리는 그런 친환경 농장입니다.
지금 꽃마에 소개하고자 하시는 거가 옥수수인데 향굿한 더덕농장의 옥수수만의 강점이 있다면요?
네. 아, 저희 옥수수는요, 첫째, 아, 여러분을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에게 해가 되지 않는 친환경 농법을 아, 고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거름을 먼저 쓰고 그렇게 정성껏 어, 기르고 있습니다.
저 지금 봐도 이렇게 쑥쑥쑥 자란 거 보니까 정말 건강한 것 같아요.
예, 많이 건강하고 사실 이제 진딧물 같은 것도 굉장히 강한, 저 마늘 시기인데 유기로다가 이렇게 농사를 지니까 땅 힘이 받쳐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옥수수가 특별한 이제 뭐 살충제나 어떤 이런 농약을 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도 이게 건강하게 자라는 것 같아요.
지금 하고 계신 옥수수가 품종이 두 가지인데 어떤 차이가 있나요?
미백 종류와 이 흑찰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미백은 전분이 많고 쫄깃쫄깃하고 좀 말랑한 상태가 조금 오래가는, 상당히 그 즐겨 먹는 품종이라서 좋고요. 다음에 우리가 따서 보내드릴 것은 흑찰이라는 겁니다. 요것은 미백보다 더 쫄깃한 맛이 더 강하고 굉장히 찰진 그런 옥수수입니다. 그래서 아마 계절이 가면 갈수록 요것은 이제 기온 차이가 더 많이 나기 때문에 맛이 훨씬 더 월등히 좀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봐요. 그래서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펀치볼 지대에서 농사를 짓는 것에서 뭔가 장점이 있을까요?
강원도 쪽에서도 가장 그 북단에 있는 지역으로서 약 해발이 한 오백 미터 밑바닥부터 칠백 미터, 한 팔백 미터까지 농사를 짓고 있는 지역이라 굉장히 고냉지 중에서도 위도가 굉장히 북쪽으로 치우쳐 있기 때문에 다른 곳보다 밤, 낮과 밤의 기온 차이가 굉장히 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농작물에는 이 육질이 탄탄해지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어, 뭐 저희 농사를 짓는 입장에서 많이 기술이 사실은 좋지 않더라도 기후적인 여건 때문에 그런 좋은 농산물이 이렇게 잘 탄생이 되는 거죠.
앞으로 꽃마에서 이루고 싶은 꿈이 있으신가요?
네, 꿈은 이미 뭐 이루어졌다고 봅니다. 여러분 만나서 이루었고요. 앞으로 좀 이제 더 욕심이 있다면 우리 향굿한 더덕농장의 좀 진솔된 모습을 여러분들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더, 더 마음이 이렇게 좀 내통하고 더 가까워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풀 한 포기, 아, 곡식 하나 이렇게 할 때 여러분 꽃마 주민 생각하면서, 아, 눈물이 나와요 <laughs> 갑자기. <laughs> 예, 안 되죠. 그래. 아, 그런 것 같아요. 예, 저희 더덕농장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우리 옥수수가 계속해서 예, 나가게 됩니다. 많이 이용을 해주시고요. 이 좋은 농산물 좀 많이 이용해 주셔서 건강하시고, 또 이제 요 옥수수에 이어서 바로 더덕을 수확을 또 하게 됩니다. 예, 추석 밑에 소개가 되는 우리 아, 그냥 더덕 또 많이 이용해 주셔서 여러분들 또 가을에도 건강 찾으시고 이렇게 해서 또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